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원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사월 삼일 금요일 휴무 팔 일차입니다. 오늘은 창밖을 보니까 비가 이슬비가 부슬부슬 내리네요. 네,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 어제 제가 이삿짐을 많이 날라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굳이 나갈 일은 없는데 어, 날씨가 이러니까 마음도 내려앉네요. 네. 조금 전에 월세를 육 개월씩 내는 건데 어, 코로나 전엔 돈도 안 되고 하니까 이제 삼 개월 주고 이제 사월 십오일 날 마지막으로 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을 시작 사월 십오일까지 휴무를 했잖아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게 사월 십오일 날 끝날 일이야, 끝날 일이 아니에요. 이 바깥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동인구가 엄청 많아. 음. 이게 지금 아침에만 없지 지금 비가, 비가 오는데도 이게 많은 거란 말이에요. 어? 지금 내가 정부에서 방, 방침했잖아, 돌아다니지 말라고. 근데 참 안타까운 거죠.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돌아다닐 수가 없어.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응? 코로나보다 무서운 건데. 지금 아침에 연락 왔어요. 지금 안, 아는 지인한테 또 그랩을 불렀는데 그랩이 오기 전에 그런 알리바바, 어? 도둑놈이 와가지고 소매치기 당한 거야. 그 다음에 그랩이 왔더래. 그래가지고 그랩들도 조심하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왜냐면 그랩의 앱으로 보고 이제 앱으로 사람들이 이제 어디 있는 거 아니까 왔다가 소매치기 하고 다른 사람들이 온다 이렇게 판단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코로나로 인하여 지금 현 상황이 도둑놈이 더 많이 늘어날 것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벽에 있는 거울이 움직였더라고. 원래 그쪽으로 그 도둑놈이 한번 이제 스파이더맨이 올라가가지고 옆집이 털린 적이 있었거든요. 나는 도둑놈이 들어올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도둑놈이 더 많이 생기지 더 안 생길 수가 없어. 전 그렇게 생각해요. 왜? 먹고 살기 힘드니까 지금 돈이 안 나오잖아요. 지금 일주일이면 나도 지금 간달간달한데 베트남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서민분들은 진짜 만약에 바닥에 사는 분들은 돈 없거든. 하루하루 응? 그랍이나 뭐 아니면은 저기 술집에서 일하고 막 이러다가 지금 응? 문 다 닫았는데 돈이 어딨어. 응? 나 지금 쌀국수를 한 라면 하나 먹으려도 돈이 있어야 먹을 거 아니에요. 아, 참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참 암담합니다. 네, 여러분. 네, 조금 이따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선재야, 누가 제일 좋아? 누가 제일 좋아요? 빨리 말해. 어디 가는 거야? 어? 선재야. 아우, 아빠 사랑해요? 그 얘기지? 나와, 아빠랑 운동하게. 가자. 여러분, 저는 지금 선재랑 처음으로 일생일대 처음으로 같이 걷고 있습니다. 부자간에. 이 선재가 이렇게 걷는 거 처음이에요. 오늘 처음입니다, 진짜로.
네, 손잡고 걷는 건 처음이고 대단하네, 대단하네요. 와우. 학원까지 열심히 걸어야 되는데 우리 아들이. 네. 야우. 와우. 여러분들은 뭐 나이가 있으시니까 애를 빨리 낳은 분들은 막 뛰어다니겠지만 난 늦게 낳아서 너무 신기해 지금 이런 게. 야, 신난다. 여러분, 제가 결혼 칠 년 만에 낳은 아들인데 뒤에서 보고만 있어도 좋네요. 네. 아, 진짜 행복합니다. 네, 우리 꼬마 악마죠. 꼬마 악마. 귀여워 죽겠어. 근데 어, 행복해요. 또 너한테 저한테 오잖아 지금 이렇게. 제가 아빠로, 제가 아빠로 저한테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먹던 한 당근을 또 먹죠. 버려, 선재. 선재야, 재밌어? 선재야, 재밌어? 재밌어요? 어, 어, 어? 재밌어요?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이런 애가 이런 쓰레기도 잘 주더라고. 나한테 쓰레기를. 보이시죠? 이 당근. 이야, 진짜 많이 컸다. 예. 여러분, 애들이 이렇게 금방 큰 거 몰랐어요. 제가 나이만 먹었지 육아에는, 육아에는 젬병이거든요. 애를 처음 낳았으니까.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많아요. 뭐 동생들도 그러고 뭐 조카들도 다 애들 다 커. 와이프가 애기 똥 싼 거 보더니 되게 좋아하더라고. 금똥 넣었다고. 똥, 똥 냄새가 모락모락 나도 와이프가 되게 행, 되게 행복해. 표정에서 나와. 예. 저라고는요, 내가 이빨 닦고 와도 음식을 같이 섞지, 젓가락을 섞지 않는 와이프가 우리 아들 똥을 보면서 흐뭇해하더라고. 예. 청, 청국장을 보듯이 아주 흐뭇해. 예. 삶의, 삶의, 삶의 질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선재 똥을 보면서. 선재 그, 어, 금똥을 보면서. 여러분, 비가 오는 관계 나가지 못해서 와이프가 샌드위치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참 행복한 일입니다. 평상시에 먹을 수 없는 거를 학원 간다고 후식을 다 꺼내서 마지막 잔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잔반 처리 맞나요?
아니.
왜 하고 있나요?
먹고 싶다 그랬어요.
누가 먹고 싶죠?
본인이.
본인은 누구죠?
신랑.
신랑은 누구죠?
참.
신랑은 사랑하나요? 사랑하나요?
어, 애기 봐.
사랑하나요? 현재 왜? 이거? 이불 이거? 여러분 보였죠? 아니 왜 이렇게 애가 이 이불에 이렇게 집착 부리는지 모르겠어. 이 이불에 보세요. 이 이불 받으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니 이 이불이 형제도 아니고 뭐라 이게 뭐라고. 이거 아시는 분 답, 이제 뭐야 댓글 좀 남겨주세요. 왜 이렇게 이불에 집착하는지. 이 이불 없으면 잠도 안 자.
이거 보세요. 너무 행복해 하잖아. 세상을 다 얻은 것 마냥. 선재 왜 좋은 거야? 그게, 그, 그게 왜 좋은 거야? 선재 왜 좋은 거야? 이유가 있어? 여러분, 팔 일차 휴무가 이렇게 끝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또 애기를 보고 있죠. 우리 애기의 웃음을 보며 아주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전에 못 느끼던 그런 느낌을 갖고 있죠. 네, 여러분들도 코로나 이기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고 집안 행복하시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족들과 못한 이야기 마무리하시며 맞저녁 하십시오. 저 또한 우리 선재랑 오늘 팔 일차 휴무를 놀다가 씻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씻기는 건 와이프가 하지만.
Just feel heavy tonight.